지금부터 SMAT 서비스 경영 자격에 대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에스엠에이티는 서비스 경영 자격으로 국내 최초의 통합형 경영 능력을 평가하는 국가공인 자격시험입니다. 에스엠에이티는 세 모듈로 나누어지고 A 모듈은 비즈니스 커뮤니케이션, B 모듈은 서비스 마케팅, 세일즈, C 모듈은 서비스 운영 전략으로 이루어집니다. 에스엠에이티는 개별 모듈별로 응시할 수 있으며 합격한 모듈에 따라 자격 등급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저는 B 모듈인 서비스 마케팅과 세일즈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서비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비스는 상품을 제공하는 것과 달리 수행, 행위나 노력으로 무형적인 이익을 제공하는 활동을 말합니다. 서비스는 상품과 비교하여 독특한 네 가지 특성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 무형성입니다. 서비스의 무형성은 상품처럼 동일한 방식으로 만지거나 볼 수 없는 특성을 말합니다. 서비스는 경험으로 체감하며 서비스에 대한 소비자의 판단은 주관적입니다. 두 번째로 비분리성입니다. 상품은 생산된 후 판매되고 그 다음 소비되지만 서비스는 생산과 소비가 분리되지 않습니다. 세 번째로 이질성입니다. 이질성은 계속적인 서비스 거래로부터 나타나는 품질의 편차로 품질의 변동성을 의미합니다. 고객 참여의 정도, 종업원의 기분과 상황에 따라서 서비스 품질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멸성입니다. 소멸성은 서비스를 저장할 수 없고 재고로 보유할 수 없는 특성입니다. 나중에 판매할 수 있는 상품과 달리 서비스는 고객들이 존재하지 않을 때 판매할 수 없습니다. 이러한 특성에 따라 서비스 세일즈를 필요로 하게 됩니다. 서비스 세일즈는 고객에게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기업이 취급하는 제품을 판매하기 위한 상담 또는 설득을 통해 고객의 구매 의사 결정을 자극하는 활동입니다. 서비스 세일즈의 핵심은 서비스 직원이며 마케팅 주체가 서비스 직원입니다. 서비스 세일즈 직원은 고객의 판매 촉진 수단이 될 수도 있으며 서비스 세일즈 활동은 판매 전 활동과 판매 후 활동을 모두 포함합니다. 서비스 세일즈 단계별 전략 개요로 일 단계, 상품과 서비스가 필요한 잠재 고객 발굴, 이 단계, 타겟 고객에게 다가가 관계 형성하기, 삼 단계, 무엇이 문제이고 어떤 요구사항이 있는지 니즈 파악, 사 단계, 추천 상품에 대한 설명, 오 단계, 고객 이견을 효과적으로 극복, 육 단계, 세일즈 상담을 완만하게 마무리, 칠 단계, 상담 및 구매 고객에 대한 지속적 관심과 연락을 통해 네트워크 및 고객과의 관계를 유지하는 것으로 이루어집니다.
일 단계의 잠재 고객 발굴 단계는 충성도에 따라 고객을 분류하는 것입니다. 세부적으로는 의심 고객, 잠재 고객, 일반 고객, 단골 고객, 옹호 고객으로 구분됩니다. 의심 고객은 자사 기업의 서비스와 상품에 신뢰를 갖지 못하고 의심을 품고 있는 고객입니다. 잠재 고객은 자사의 상품과 서비스에 관심을 갖는 고객이고, 일반 고객은 자사의 상품과 서비스를 적어도 한 번 이상 구입해본 고객입니다. 단골 고객은 자사의 상품과 서비스를 지속적으로 구입하는 고객이고, 옹호 고객은 자사의 상품과 서비스에 충성도가 가장 높은 고객입니다. 다음으로 MOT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MOT는 고객이 서비스 기업의 종업원이나 특정 자원과 접촉하는 순간을 말하며 진실의 순간, 결정적 순간이라고 표현합니다. 고객은 자신이 대면하는 접점 종업원의 역량과 서비스 행위를 보고 회사를 평가하게 됩니다. 서비스 제공자가 서비스를 제공하는데 매 순간 고객은 지각하는 서비스 품질과 기업 이미지, 고객 만족, 고객 충성도를 형성하는 중요한 영향을 미치기에 MOT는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MOT의 법칙으로 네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곱셈의 법칙입니다. 곱셈의 법칙은 서비스 전체의 만족도는 MOT 만족도 각각의 합이 아닌 곱에 의해 결정된다는 의미로 여러 번의 MOT 중 어느 하나의 MOT에서 실패하게 되면 고객은 서비스 전체를 나쁘게 평가하고 한순간 내 고객을 잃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깨진 유리창의 법칙입니다. 서비스 접점에서 사소한 실수를 방치할 경우 큰 실패로 이어져 고객의 만족도를 떨어뜨리게 됩니다. 세 번째는 백 마이너스 일은 영이라는 법칙입니다. 백 가지 서비스 접점 중 어느 한 접점에서 느끼는 불만족이 그 서비스 전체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통나무 물통의 법칙입니다. 여러 조각으로 구성된 나무로 된 통나무 물통에서 한 부분이 깨질 경우 물을 가득 채울 수 없으며 심지어 물이 다 빠져나갈 수도 있습니다. 서비스에 있어서 한 접점에서 누수가 발생하면 고객은 전체 서비스의 질이 낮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고객 관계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고객 관계의 변화로는 크게 판매, 고객 만족, 디비 마케팅, 고객관계 관리로 볼 수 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에는 수동적 구매자가 많았고 단순 영업 위주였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선택적 구매자로 영업과 판매 위주 서비스가 이루어졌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에는 개성화, 다양화된 소비자가 많아지고 고객 개인의 특성에 맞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마케팅 기법인 디비 마케팅이 이루어졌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에는 고객관계 관리로 능동적 파트너가 생기고 개별 고객과 상반형 의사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고객 관계를 이해하기 위해서 고객 가치의 변화로 파레토 법칙을 알아보겠습니다. 파레토 법칙은 이탈리아의 경제학자인 빌프레토 파레토가 이탈리아 인구의 이십 퍼센트가 토지의 팔십 퍼센트를 소유하고 있다는 경제적 불균형 현상을 제시한 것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즉, 기업의 수익을 가져가, 가져다주는 고객 중 이십 퍼센트가 전체 매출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한다는 법칙입니다. 음식점의 경우에는 상권과 입지에 따라 유동인구들의 매출이 높은 곳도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특정 집단이나 특정 고객층, 특정 상품, 특정 서비스의 매출이나 이용률이 높을 것이며 그 매출이 전체 매출의 큰 비중을 차지할 것입니다. 회사로 보자면 원인이 되는 이십 퍼센트가 전체 원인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한다는 것은 그 원인을 잘 파악할 수 있다면 회사 매출에 기여하거나 생산이나 관리를 효율적으로 할 수 있다는 의미가 될 것입니다. 고객관계 관리의 개념도 보겠습니다. Customer Relationship Management로 고객의 행동 양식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기업 경영의 질을 높이기 위한 전략 과정 및 기술상의 변화 과정입니다. 고객관계 관리는 고객에 대한 정보를 수집하고 수집된 정보를 효과적으로 활용하여 신규 고객 획득, 우수 고객 유지, 고객 가치 증진, 잠재 고객 활성화, 평생 고객화와 같은 사이클을 통해 고객을 관리하고 유지하며 고객의 가치를 극대화시키는 과정입니다. 다음으로 유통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유통은 생산자, 생산자로부터 소비자에게 재화나 서비스를 이전하는 경제활동으로서 생산과 소비를 연결하는 기교적 역할입니다. 유통은 경제, 사회, 문화 시스템의 일부로서 경제, 사회, 문화의 발전과 변화에 따라 유통도 변화함과 동시에 그 역할이 점차 증대되어 왔습니다. 유통 경로는 마케팅 경로라고도 하는데 어떤 상품이나 서비스를 생산자로부터 최종 소비자나 사용자에게 옮겨가는 전 과정을 일컫는 말입니다. 즉 유통 경로란 어떤 유통 구조하에서 특정 상품이나 서비스를 생산자로부터 소비자에게 이전시키는 과정에 참여하는 모든 개인이나 회사의 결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서비스 유통 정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기업이 자사가 제공하는 서비스를 유통시키기 위한 경로 구조와 중간상의 유형이 결정되면 유통 집중도와 결-, 관련하여 각 유-, 경로 단계에서 몇 명의 중간상을 이용할 것인가를 결정해야 합니다. 서비스 유통 정책의 대안으로는 개방적 유통 정책, 선택적 유통 정책, 전속적 유통 정책 세 가지가 있습니다. 개발적, 개방적 유통 정책은 집중적 유통 정책이라고도 하며 중간상의 수에 제한을 두지 않고 가능한 많은 점포에서 자사의 서비스를 취급하도록 하는 정책입니다. 소비자들은 특정 상품의 구매를 위해 정보 탐색이나 장시간 쇼핑을 하지 않으려 하며 이는 곧 가능한 한 많은 곳에서 서비스를 제공하여 서비스의 노출 수준을 높여야 하고 소비자의 편의를 위해 서비스는 접근성도 높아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개방적 유통 정책의 예시로는 우편 서비스, 세탁 서비스 같은 편의 서비스가 있습니다. 선택적 유통 정책은 일정한 조건인 서비스 제공 능력, 신용도, 경영 능력, 협조성을 충족하는 중간상을 선정하여 자사의 서비스를 우선적으로 유통시키는 정책입니다. 이 정책에서의 기업들은 제한된 수의 중간상들과 우호적인 협력관계를 확보함으로써 보다 높은 판매 성과를 기대합니다. 선택적 유통 정책의 예시로는 보험회사가 제한된 수의 독립적 보험 대리점을 통해 보험 상품을 판매하는 경우를 들 수 있습니다. 전속적 유통 정책은 특정 상품 지역에서 자사의 서비스를 독점적으로 취급할 수 있는 중간상을 선정하여 서비스를 유통시키는 정책입니다. 전속 대리점에게 자사 상품의 판매 노력을 집중하게 함으로써 경로 통제와 함께 매출 증대를 가하는 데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전속적 유통 정책의 예시로는 이동통신회사가 전속 대리점을 통해 서비스를 유통시키는 경우를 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SMAT 경영, 서비스 경영자격 B모듈 서비스 마케팅 세일즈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B모듈에서는 서비스 마케팅이나 유통에 대한 개념에 대해서 배우게 되는데요. 어렵지 않은 시험이기에 짧은 기간 내에도 충분히 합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SMAT 서비스 경영자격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